지금 시각, 지금 시간이, 지금 시간이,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십오 분이죠. 일곱 시, 일곱 시 십오 분. 일곱 시 십오 분이죠. 일곱 시 십오 분. 오늘은 구월 팔일 아침에 일찍 어, 빨래방에 갔었는데 그 빨래방에 빨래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었죠. 그래서 그냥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고 그냥 돌아왔다, 돌아왔습니다. 언제, 예, 매출이 오르냐, 또 언제 손님 있냐 하고 궁금해하고 하긴 하지만 일은 내가 의식하지 못했을 때 이루어집니다. 지금 이 손님은, 어, 빨래를 다 하셨네 하셔가지고 보따리에, 빨래 보따리에 빨래를 모두 챙겨서 넣으시고 있습니다. 지나갈 때 빨래방에 손님이 있으면 손님들의 그 생각 또 행동, 의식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 그냥 지나쳐서 옵니다. 여기서 빨래방까지는 약 오백 미터 정도 되죠. 오백 미터 정도 되니까 갔다 오려면 금방 한 뭐 십 분 안에 갔다 올 수 있지만 여기서 모니터링을 하고 하는 거죠. 오늘은 봄나라 책, 봄나라 책, 봄나라 책이 지금 열두 번째 책 감각개발. 오늘은 봄나라 책 열두 번째 책 그 감각개발, 감각개발을 낭독을 하는 하루 일정을 늘 하는 거니까, 늘 해야 되니까. <laughs> 봄나라 책 열두 번째 책. 오늘은 봄나라 책 삼십팔, 삼십팔에서부터 삼십팔 봄나라 감각개발 삼십팔 봄나라 책 열두 번째 책 삼십팔 업장 소멸과 윤회, 업장 소멸과 윤회. 에서부터 낭독을 해갑니다. 낭독을 시작하면 집중해서 한 시간 이상 집중을 해야 되죠. 낭독으로 다 또 다른 짓 하다 다른 짓 하다 하면 안 되고, 낭독을 할 때 집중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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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독을 하기로 합니다. 일곱 시 이십 분, 오늘은 구월 팔일 구월 팔일입니다. 구월 팔일. 오늘은 일정이 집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사무소에 나왔다가 책을 읽고 그냥 오전 근무를, 오전 근무를 하는 것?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겠지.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서 무슨 일을 하는 것처럼 하고 있는 것은 아니냐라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감각개발, 감각개발. 봄나라 책 열두 번째 책 감각개발 봄 삼십팔 업장소멸과 윤회. 업장소멸과 윤회. 업장소멸과 윤회. 봄나라 책을 읽을 때 자기 의식을 깨우고 내면을 깨우고 의식을 깨워 피부를 경계로 해서 펼쳐지는 외부 물질, 보이는 세상도 끝간데 없이 크다면 크고 또 작다면 작은 것이죠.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그 외부 세계보다도 더욱 가늠할 수 없는 내면의 세계를 탐구하는 것이 봄나라 책을 낭독하는 목적이죠. 목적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일, 구월 팔일입니다. 신출귀몰 예측불가 종횡무진으로 이어지는 개인과 국가가 오늘 스트리밍의 주제입니다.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것, 알 수 없어야 되는 것.
일하는 것이 무엇이냐, 또 노는 것은 또 무엇일까, 또 공부하는 것은 무엇인가? 일하는 것이고 공부하는 것이고 노는 것이 모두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입니다. 봄 삼십팔 업장 소멸과 윤회. 집중하자, 집중의 눈으로 정확하게 보고 입으로 읽고 귀로 듣습니다. 귀로 정확하게 듣습니다. 업이란 사물이나 인간관계에서 에고가 충격을 받아 부정적인 반응을 일으키면서 입력을 하여 조건부여를 만들었다가 이와 유사한 상황을 맞으면 출력을 하여 조건반사를 일으킴입니다. 업은 과거가 현재의 살아남이고 현재가 미래의 살아남입니다. 전생이 현생으로, 현생이 전, 내생으로 윤회합니다. 업은 조건부여와 조건반사를 기계적 습관적으로 되풀이하는 업력으로 작용하여 주체성이 없는 부자유한 삶이고 윤회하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업을 닦지 않으면 쌓이어 광명을 가리는 장애 요인이므로 업장이라고 합니다. 에고는 업장이 되어 윤회하는 삶입니다. 윤회를 벗어나려면 조건반사가 일어나는 생각, 잡념, 업이 일어나는 것을 사라질 때까지 주시하고 바라봄으로써 텅 비워 입력이 되지 않고 조건부여가 되지 않도록 하여 업을 짓지 않아야 합니다.
과거에 이미 지어놓은 업은 받을 수밖에 없으므로 첫 화살은 달게 받을지언정 두 번째 화살을 맞지 않기 위해 조건반사로 작용하는 출력현상을 남김없이 주시하여 닦아 업장을 소멸하여야 합니다. 조건부여와 조건반사가 일어나는 업은 정신이 한눈을 파는 어두워진 사이에 벼락치듯 일어나므로 한순간이라도 한눈을 팔지 않고 도적으로부터 집을 지켜야 합니다. 몸은 광명이므로 내면의 집에 불을 켜고 있으면 수천만 겁 동안 지어놓은 업이 아무리 많아도 조건부여와 조건반사가 일어나는 업력이 작용하지 못하여 업장이 소멸됩니다. 업장이 소멸되어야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광명의 하늘, 하늘의 광명, 지금 여기가 드러나 윤회의 삶에 종지부를 찍습니다. 생각을 하나하나 비우지 말고 에고를 비워라. 정신에는 병이 없습니다. 정신은 본심 본태양으로서 하늘의 광명, 광명의 하늘이고 영성이요 본질인지라. 하늘은 무한하고 광명은 영원하여 무한하고 영원한 영적인 존재이므로 변하지 않아서 병이 없습니다. 삼. 병이 있는 것은 본질인 정신이 부리고 쓰는 물질이며 정신의 도구인 마음과 몸에 마음병, 몸병이 있습니다. 사. 정신은 오직 우주정신 하나이므로 나의 정신, 너의 정신이라는 것이 없어 정신은 하나입니다. 마음병, 몸병은 정신이 주가 되지 못하여 마음과 몸을 다스리지 못하여 생기는 병입니다. 육. 마음병은 정신이 마음과 몸을 거느리지 못하여 마음이, 생각이, 에고가 소가 되어 몸이라는 수레를 끌고 다니다 보니 생각, 잡념, 번뇌망상을 내기만 하고 정신을 차리지 않아 정신의 광명이 없어 비추어 닦지 못함으로 쌓이게 되어 마치 컴퓨터에 과도하게 입력이 되어 과부하가 걸려 작동이 잘 되지 않는 것과 같아 기능이 저하된 병리현상입니다. 칠. 그러므로 마음병을 고치려면 마음이 생각을 내는 즉시 정신을 차려 보고 알아차리는 생활로 전환하면 됩니다. 컴퓨터는 한 번씩 입력된 자료를 지우고 비우면 되지만 생각은 매 순간 일어나는 즉시 정신의 광명으로 낱낱이 비추어 회수하고 지우고 비워야 합니다.
구. 마음병이 사라지면 마음에 끌려다니던 몸의 긴장과 속박이 사라지고 생각의 방출에 대한 회수가 이루어짐으로 에너지가 보존되어 몸에 대한 치유의 에너지로 작용하여 심인성에서 오는 몸병이 나아집니다. 십. 그러므로 정신병이 아니라 마음병입니다. 십일. 마음병을 고치려면 정신을 차려 마음 생각을 보고 알아차려 텅 비운 가운데 마음 생각과 몸 행동 감각이 동시적으로 작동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십이. 정신이 주가 되어 마음과 몸을 쓰게 되면 심신일여가 되어 무심한 가운데 몸의 움직임, 몸 동작, 언행이 낱낱이 자각되어 늘 깨어사는 삶이 이루어집니다. 봄 사십. 앉아서 충전하기. 일. 반가부좌나 가부좌 자세로 허리를 바르게 펴고 앉아 턱을 약간 아래로 당겨 코와 폐와 하단전을 일직선으로 하여 단전호흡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도록 하단전에 몸의 중심을 잡은 다음 몸을 움직이지 않고 하단전에 의식을 주하고 있으면 몸과 마음이 쉬어지고 단전호흡이 저절로 이루어지면서 기혈의 순환이 왕성하여 몸을 달, 달구어지면, 몸이 달구어지면서 피로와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삼. 앉고 난 다음 얼마나 빠르게 충전이 되어 몸이 더워지는지는 바른 몸의 자세를 터득한 정도와 의식이 단전에 주하는 집중력과 추진력의 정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사. 바르게 앉는 법을 감잡고 하단전에 주하는 집중력, 추진력이 강하면 앉자마자 엔진이 걸리면서 충전이 되기 시작하면 최상급이고 일 분, 오 분 만에 발동이 걸리면 우수급이고 삼십 분 또는 한 시간이 걸려 겨우 발동이 걸리기도 합니다. 오. 아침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정좌를 한 삼십 분 하고 밤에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정좌를 한 삼십 분쯤, 삼십 분씩 하여 앉자마자 충전이 되어 마음의 스트레스와 몸의 피로가 일시에 풀리는 지경이 될 때까지 연습합니다. 육. 스트레스와 피로를 해소하는 매뉴얼이 사람에게 있건만 알지 못하고 쓸 줄 몰라 마음병 몸병에 시달리며 괴롭게 삽니다. 칠. 충전하는 매뉴얼에 따라 실행하기만 하면 누구나 생기와 활기에 넘쳐 무병장수할 수 있습니다. 봄 사십일.
생각과 행동의 메커니즘. 일. 생각, 마음이 앞서서 몸과 언행을 이끌어가는 생각의 모두가 되면 마음이 앞서서 끌고 가고 몸이 뒤따라 끌려가므로 몸과 마음이 부자유하고 속박을 당하는 가운데 목표를 빨리 달성하려는 조바심이 생기고 중압감이 생겨 괴로워지면서 목표에 이르는 행동의 전 과정이 캄캄하여 무의식이 됩니다. 이 본래는 생각과 행동은 선후가 아니고 동시적입니다. 목표를 달성하려는 한 생각이 일어나면 즉각적으로 운동신경을 통하여 다리를 움직이고 팔을 움직여 행동을 하고 입으로 말을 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삼. 정신이 주가 되어 마음 생각량과 몸 감각음이라는 도구를 동시적으로 부리고 쓰는 것이 올바른 생각 생활입니다. 사. 정신이 주가 되어 마음과 몸이 하나로 동시적으로 작동하면 마음은 텅 비어 생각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 몸 동작만 환하게 자각이 됩니다. 오. 목표를 정하기 위하여 한 생각을 일으키는 것을 정신이 알아차리면 한 생각이 지워지고 비워져 무심한 가운데 목과 다리와 팔이 만들어가는 행동 하나하나가 감각되고 의식이 됩니다. 육. 우리가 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을 미리 내어 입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생각과 말이 동시적으로 행해지는 것이 생각, 마음과 말, 몸의 합작입니다. 생각이 앞서서 말을 만들어내려고 하면 말을 더듬게 되고 꼬이게 되는 것은 그러한 까닭입니다. 칠. 생각과 몸 동작이 선후가 되어 작용시키면 마음과 몸이 둘로 갈라져 음양 상극의 관계가 되고 정신의 광명으로 생각, 마음을 비추어 생각이라는 그림자를 지우고 텅 비어 무심이 된 가운데 행동하면 생각과 행동이 하나로 동시적으로 작용하여 음양합덕, 음양삼성, 삼, 상생이 되어 행동을 구경하는 재미 끝이 없습니다. 생각, 행동과 생각, 마음과 행동, 몸이 선으로 둘로 갈라지면 어둡고 괴로운 삶이 되고 생각, 마음과 행동, 몸이 하나로 동시적으로 작용하면 밝고 재미있는 삶이 됩니다. 구. 그러므로 말하면서 자기 하는 말소리를 들어 알아차리면서 말하고 목, 팔, 다리로 움직이면서 동시적으로 알아차리기만 하면 정신이 주가 되어 몸과 마음을 사용하는 법의 핵심입니다.
십. 문제는 행동을 할 때 자기 몸을 놓치지 않겠다는 옵션을 잊어먹지 말고 항상 순간순간 걸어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몸을 놓치고 살면 몸을 상실하고 정신의 광명을 잃어 어두움 속에 사는 귀신으로 전락하여 한 세상 헛되게 살아 허무감과 공허감과 지겨움과 두려움에 시달리는 지옥 중생을 면치 못합니다.